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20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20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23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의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 새한교회가 창립 47주년을 맞이하는 창립 기념주일입니다. 47년 전에 우리 새한교회를 주님께서 주님의 종들을 통해서 세우셨고요. 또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지금 옆에 있는 분들과 다시 한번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인사하실 때는요, 서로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새한교회의 지체이니까 교회의 생일이지만 우리 모두의 생일이기도 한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 축하하고 기뻐하는 오늘 창립기념주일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느 작은 마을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교회를 다니며 예배를 드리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부터 그는 교회를 떠나서 혼자 신앙생활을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굳이 교회 가지 않아도 나 혼자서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어. 교회에는 때로 실망스러운 일들도 보게 되고 또 사람들 때문에 마음 상하는 일들도 많이 있잖아. 차라리 조용히 혼자 찬양 드리고 예배 드리고 또 기도하는 게 더 좋겠어. 그 소식을 들은 목사님이요, 어느 날 그 성도님을 찾아갑니다. 두 사람은 벽난로 앞에 앉아서 아무 말 없이 시간을 보냈습니다. 잠시 후에 목사님은 집게를 들어서 벽난로에서 빨갛게 타고 있는 숯 한 덩이를 꺼내서 벽난로 밖에 내려놓았습니다. 처음에는 붉게 타오르던 숯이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식더니 결국 검게 식어버렸습니다.
그 광경을 본 성도는요, 깊은 생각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들고 목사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아무 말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다. 다시 교회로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숯이 뜨겁게 타려면 다른 숯들이 함께 있어야 하는 것처럼 신앙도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통해서 성장하고 유지되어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은요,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의 지체로 불러주셨고요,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가운데에 성숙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이고요, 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 그리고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들, 그리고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의 몸이 무엇이냐 물어본다면 여러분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마 여러 가지 대답들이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는 과연 그리스도의 몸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12장 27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여러분, 바로 우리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 중에 나오는 에베소서 1장 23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에 충만함이라. 이 말씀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교회 그리스도의 몸이다, 곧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곧 우리 새한교회, 그리고 여기 모여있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요, 서로의 다름을 알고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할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지어져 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몸이 있으면 지체가 있기 마련 아닙니까? 에베소서 1장 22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의 몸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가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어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팔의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입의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어떤 분들은 다리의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지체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들 그리고 사명들이 다 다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몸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가 몸의 지체라고 한다면 우리 몸에 비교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전에도 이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의 몸, 머리 곧 brain에서 명령을 내리고요, 그 명령에 따라서 우리의 몸이 움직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 명령을 따라서 몸이 움직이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평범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 뇌의 명령을 따라서 몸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disabled 라고 부르죠. 그리스도의 몸도요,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서 지체인 우리가 순종하고 살아가지 못한다면 그리스도의 몸도 disabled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직분을 내가 겸손하게 성실하게 감당해 나아가야 그리스도의 온전한 몸을 이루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우리가 주 안에서 함께 할 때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2장 46절의 말씀 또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기쁨 그리고 순전한 마음으로 매일 모여서 친교하고 삶을 나누는 것에서 교회가 시작된 것입니다. 교회, 곧 그리스도의 몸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까 교회를 떠났던 그 사람처럼요. 내가 예수님을 믿지만 나 혼자 믿으면 되지 왜 꼭 교회를 가야 하냐고요. 또 교회 가면 안 좋은 모습 보게 되고 교회 안 가는 것이 더 믿음 생활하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에게는요, 그리스도의 몸, 교회가 꼭 필요합니다. 그 이유를 성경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4장 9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혼자보다 둘이 낫다라는 것입니다. 혼자 믿음 생활하는 것보다 옆에 있는 지체가 부족할지라도 둘이 함께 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주위에 나보다 부족한 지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우리의 지체가 되어지고요, 우리가 한 몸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 또한 부족하기 때문에 옆에 있는 지체의 도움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한 몸으로 이미 묶어 주셨습니다. 한 몸에 다른 지체들을 주셨다라는 것은요, 우리 모든 지체들에게 다른 역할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미국도 그렇고요, 한국에서도 그렇고 온라인 교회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라고 합니다. 인터넷으로 설교 듣는 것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저도 인터넷 통해서요, 다른 목사님 설교도 듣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온라인 교회는요, 인터넷을 통해서요, 교회 등록도 하고요, 컴퓨터나 또는 전화기 화면을 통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인터넷을 통해서 헌금도 하고요, 온라인 안에서 목사님과 상담도 하고요, 또 온라인을 통해서 목사님의 기도도 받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교회의 모든 모습들을 갖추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교회의 온전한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 모습 가운데 중요한 교제 그리고 떡을 떼는 부분이 빠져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지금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지체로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가라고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따라서 나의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통해 교회를 섬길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찾아보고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내에 재직팀에 참여하거나 또 새로운 지체들이 교회에 찾아온다면 환영하고 교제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 42절부터 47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초대교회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여러분, 물론 이 초대교회도요, 완벽한 교회의 모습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세대의 교회들이 바라보고 닮아가야 할 교회의 모습이면은 틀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초대교회에 어떤 모습들이 있었는지 몇 가지만 짧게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모임인 교회 안에는요, 말씀의 나눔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 보면 그들은 모일 때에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은혜가 공동체 안에 있어야만 그 공동체는 성장하고 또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모일 때마다 말씀에 대한 목마름이 있었고요, 그 말씀을 공동체 안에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나누어짐으로 말미암아 초대교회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저는 우리 새한교회가요, 말씀 안에서 충만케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를 통해서요, 성경 공부를 통해서, 그리고 말씀 묵상과 성경 통독 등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 안에서 그리고 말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초대교회처럼 말씀을 사모하고요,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와 함께 말씀을 배우고 나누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성경 읽기, 묵상 매일 실천하고요, 또 소그룹 성경 공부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일 때마다요, 농담도 하고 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겠지만, 여러분, 교회 안에서 모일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로 격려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서로 권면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사랑을 나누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새한교회 가운데 풍성히 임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요, 교제가 있어야 합니다. 초대교회 안에 교제가 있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참된 교회의 모습은요, 사랑의 교제가 있어야 합니다. 교제를 통해서 교회가 풍성해지는 것이죠. 참된 교제가 없으면 교회는 교회다운 모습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떡을 뗀다라고 성경은 또 말하죠. 같은 식탁에서 음식을 나누며 교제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 식탁에서 음식을 같이 먹는다라는 것은 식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교제를 통해서 주 안에서 서로 행복한 공동체, 또 그리고 사랑의 교제가 풍성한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형식적인 교제가 아니고요, 서로의 삶을 나누고 사랑으로 격려하며 신앙을 나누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일 예배 후에 여러분 새로운 사람들 먼저 다가가 인사하시고 식사를 함께하며 교제하는 좋은 그런 습관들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끝나고 식사하다 보면요, 항상 앉는 그 식탁에 앉아서 같은 사람들과 항상 교제하기보다 우리가 잘 모르는 사람들을 먼저 찾아가서 그분들에게도 교제가 풍성케 되어지는 은혜가 있을 때 우리 새한교회가 주님 안에서 더 아름답게 함께 지어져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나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서로 찾아가서 서로 교제 나누고 하나님 안에서 사랑을 나누는 그런 사랑이 넘치는 우리 새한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는요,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말씀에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기도에 오로지 힘썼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는 만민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모일 때 기도에 힘쓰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새한교회가 기도하는 공동체, 그리고 기도에 응답받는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우리가 기도의 끈을 놓지 아니하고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라고 하죠. 교회에서 기도가 끊어지면 그 교회는 호흡하지 못하는 교회, 곧 생명이 없는 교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새한교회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호흡하면서 생명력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오로지 기도에 전념하면서 교회와 개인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힘쓰기를 원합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시고 교회 중보기도 모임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제 2월부터 주일날 주일 예배를 위해서 중보기도 모임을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 짧은 시간이지만 같이 참여해서 교회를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중보하면서 기도로 하나님 교회를 섬겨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번째는요, 예배입니다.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또 하나님을 찬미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배 공동체가 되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우리 새한교회가 예배 드리기를 기뻐하는, 그리고 예배가 살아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요, 예배 드리는 것을 기뻐하며 나아갈 때 우리 공동체 안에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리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예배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예배 자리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성실하게 예배 자리를 지키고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에 오시면 예배 드리기 전에 미리 기도로 준비하시고요, 또 예배 중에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해서 휴대폰이나 혹시 나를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정리를 해놓으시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예배 드릴 수 있는 습관을 만들어 가십시오. 예배에 목숨 걸어야 합니다. 예배에 성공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신앙생활을 감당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2025년 한 해 동안, 아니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 가운데 성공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요, 전도입니다. 말씀을 계속해서 보게 되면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또 계속해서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생명이 생명을 낳는 것 당연한 일이죠. 사람이 사람을 낳고요, 말이 망아지를 낳고 소가 송아지를 낳고요, 개가 강아지를 낳는 것 당연합니다. 그런 것처럼 영적으로도요, 생명이 생명을 낳는 당연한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인 생명을 낳는 일을 계속해서 감당해 나아가야 합니다. 교회가 생명 낳는 일을 멈추게 되면요, 생명을 연장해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주 안에서 담대하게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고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 가운데에, 그리고 새한교회가 부흥되는 일 가운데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교회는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가진 공동체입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가까운 친구나 가족 중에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우리 교회 주보를 나누어 주는 것도 방법이 될 것이고요. 또 간단하게 우리의 신앙을 나누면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함께 지어져가는 우리 교회, 한 가정이 적어도 한 영혼 주님 앞에 전도해 보십시오. 아니, 전도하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두신 것, 바로 영혼 구원하기 위해 우리를 이 땅에 두셨습니다. 여러분, 1년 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붙여주신 한 영혼 기도로 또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보 보셨는지 모르지만 창립 기념주일을 맞이해서요, 다음 주, 내년 창립 기념주일까지 1년 동안요, 전도 제일 많이 한 분에게 시상을 하려고 합니다. 상품은요, 한국 항공편 한 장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것 때문이 아니고요, 이것이 우리에게 사명이고요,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 주시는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1년 동안 적어도 한 영혼 인도하시고 전도하셔서 하나님 안에서 기쁨으로 우리 교회가 또 배가 되고 성장하고 또 부흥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 모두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함께 동행하면서 주 안에서 같이 성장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곳까지 이르게 되어지는 우리 모두, 그리고 우리 새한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우리들을 주님의 전에 불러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새한교회 47주년 창립기념 주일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초대교회 같은 모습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기쁨으로 우리 그리스도의 몸을 잘 지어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셔서 2025년 한 해 동안 함께 지어져가는 우리 새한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또 축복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